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GOS를 포함한 각종 이슈들이 막 터지고 있는데 애플에서는 새로운 제품들이 되게 잘 나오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잘 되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갤럭시에 대한 애정이 좀 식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 와중에 조용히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좀 있는데 내가 제대로 한 게 맞나? 저 처음에 이 기능 써보고 눈을 의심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심도 있게 알아봤는데 이거 저만큼 제대로 알고 있는 분 전 세계에 몇 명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저도 어디서 찾은 게 아니고요. 막 전화도 수십 통 돌려가면서 테스트하면서 알아낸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윈도우의 갤럭시 스마트폰, 뭐 갤럭시 탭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꼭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사람에 따라 사용 환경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도 있을 기능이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사용자 휴대폰이에요. 잠깐만요. 테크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아, 뻔한 내용이네 안 봐 하면서 싫어요 누르고 나갈 준비하고 계신 분 계실 것 같은데 여기에 최근에 숨겨진 기능들이 업데이트 되는데 요게 대박이에요. 일단 사용자 휴대폰 기본 기능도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니까 그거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최근 업데이트된 내용 말씀드릴게요. 아, 그리고 사용자 휴대폰 기능은 최근에 휴대폰과 연결로 이름이 좀 바뀌었던데 같은 기능이니까 혼란 없으시길 바랄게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최근 윈도우 사용자 휴대폰 앱에서 스마트폰하고 윈도우를 이렇게 연동시켜 가지고 쓸 수 있는 기능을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아, 참고로 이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한정이에요. 예전에는 아이폰도 연결이 됐는데 지금은 막아놨네요. 이게 바로 협업의 힘인가. 여튼 윈도우하고 갤럭시폰 쓰시는 분들은 요 사용자 휴대폰 기능을 들어는 보셨거나 아니면 잘 쓰고 계시거나 아니면 써봤는데 좀 불편해서 안 쓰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용자 휴대폰 기능은요, 연결이 많이 아쉬웠었거든요. 컴퓨터하고 스마트폰하고 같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었을 때만 이 사용자 휴대폰 기능을 쓸 수가 있었습니다. 눈치채셨나요? 제가 방금 과거형으로 표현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는 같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 사용자 휴대폰 앱에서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 심지어 원격 지원도요. 이게 그냥 그런갑다 하실 내용이 아니에요. 윈도우하고 스마트폰하고 따로 연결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요, 언제든지 윈도우에서 스마트폰 앱을 띄울 수 있다는 얘기고 요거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무궁무진합니다. 원래 사용자 휴대폰의 주 기능은 5가지였어요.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오는 알림 PC에서 보는 거랑 스마트폰을 PC에 이렇게 미러링하기, 그리고 스마트폰에 있는 앱을 PC에서 이렇게 실행하는 거랑요, 컴퓨터랑 스마트폰이랑 여기서 복사를 하고 여기에서 바로 붙여넣기, 이렇게 클립보드를 동기화하는 기능하고요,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윈도우랑 실시간으로 동기화하는 기능이에요. 근데 이 기능이 원래 두 개가 같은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을 때만 됐는데 이제는 스마트폰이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지 않았을 때도 이게 동기화가 되고 이런 기능들을 쓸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스마트폰을 미러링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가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도요, 미러링을 지원하고 심지어 스마트폰용 삼성노트를 작업 표시줄에 고정한 다음에 이 스마트폰용 삼성노트를 따로 띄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용 삼성노트를 작업을 하면서 여기에선 또 다른 작업을 동시에 가능합니다. 이게 스마트폰용 삼성노트뿐만 아니라 윈도우에서 사용할 수 없는 안드로이드 앱을 같은 와이파이가 아닌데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미친 기능이죠. 와이파이가 끊어지면 자동으로 데이터 상태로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예전처럼 와이파이 연결 끊어지면 스마트폰하고 연결 끊기는 거 걱정할 필요도 없고 다시 연결할 때 불편한 과정도 전혀 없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항상 PC랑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고 PC에서는 언제든 스마트폰 앱을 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모바일용 게임을 PC에 미러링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모바일용 삼성노트랑 모바일용 플렉슬, 모바일용 배달의 민족까지 이렇게 다 띄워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마트폰하고 노트북하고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혹시나 어디까지 되는가 싶어가지고 게임을 두 개도 동시에 한번 돌려봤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좀 버벅거리면서 어떻게든 돌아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온도가 좀 높다고 하면서 이렇게 화면이 좀 꺼져 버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쩌면 여러분들은 에이, 그 어차피 앱 보면은 이렇게 모바일 데이터 사용이라고 다 나와 있잖아, 이 기능 가지고 뭐 전 세계에서 알고 있는 사람이 몇 명한데 과장이 아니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거 한번 따라 해보시면요, 아마 10중 8구 에러가 뜰 겁니다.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해야 된다면서 말이죠. 그 에러 메시지가 뜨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공유기가 이 설정을 막고 있기 때문이에요. 통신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 바로 port forwarding 또는 DMZ라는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벌써 막 모르는 용어가 나오니까 머리가 살짝 아파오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설정하는 것들은 조금 뒤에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 최근에 제가 알아낸 다른 기능들을 먼저 설명을 조금 더 드릴게요. 자, 제가 좀 전까지는 윈도우에 있는 사용자 휴대폰 기능을 설명을 드렸는데 그건 이름 말 그대로 휴대폰만 연결을 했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아이폰도 휴대폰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용자 휴대폰 앱은 태블릿하고는 연결을 할 수가 없었어요. 삼성전자에서도 이거 안 되는 거 좀 답답하게 생각했는지 최근에 윈도우에 쓸 수 있는 삼성 플로우 기능이 업데이트 돼서요, 이렇게 두 기기를 연결하면 여기 Smart View 기능을 이용해서 태블릿에 있는 화면을 그대로 이렇게 윈도우의 창 모드로 띄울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갤럭시 탭 화면을 미러링한 거고요. 사용자 휴대폰 앱하고 다르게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도 전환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고 여기는 안드로이드 태블릿이고 여기에는 윈도우가 떠있는, 원하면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띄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특히 큰 모니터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러 개 띄워놓고 하는 걸 꽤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삼성 플로우에서 꽤 재밌는 점이요, 여기 있는 클립보드 기능을 켜놓고 사용하게 되면 여기에서 글자를 쓰고 바로 이거를 복사를 하면 여기에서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바로 그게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근데 저는 삼성 플로우를 쓰지 않고 훨씬 더 쉬운 방법으로 여러 개의 기기에 동시에 클립보드 동기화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마트폰과 PC 클립보드를 동기화한 다음에 스마트폰하고 태블릿 클립보드를 동기화해주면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스마트폰은 와이파이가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도 한쪽에서 글자를 이렇게 복사하게 되면 다른 쪽 클립보드에도 이렇게 동시에 똑같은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태블릿에서 글자를 쓰고 길게 눌러서 복사를 하시게 되면 스마트폰에도 조금만 시간을 기다리면 복사가 되고요.
그리고 PC에서도 컨트롤 V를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되는 모든 기기 클립보드 동기화 방법이에요. 자, 이거는 먼저 사용자 휴대폰에서 기능에 들어가게 되면요, 다른 장치로 콘텐츠 복사 및 붙여넣기 이걸 켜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PC랑 스마트폰이 동기화가 됩니다. 그럼 이제 스마트폰하고 태블릿을 서로 동기화하려면 스마트폰에서 먼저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서요, 다른 기기에서도 앱 이어서 사용 이걸 켜시고, 태블릿에서도요 똑같은 설정에 들어가서 다른 기기에서도 앱 이어쓰기 기능을 켜면 스마트폰하고 태블릿이 연결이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스마트폰하고 태블릿의 블루투스가 항상 켜져 있어야 돼요. 방금 보여드린 기능 외에도 삼성이 자랑하는 Quick Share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멀티 컨트롤 기능이 추가돼가지고 마우스를 여기서 일로 끌게 되면은 바로 마우스 키보드가 넘어가는 거, 그런 기능이 추가되긴 했는데 연결이 너무 불안정해요. 됐다가 안 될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추천 못 드리겠어요, 지금은요. 여기까지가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내용이고, 그럼 이제 앞에서 설명드리기로 했었던 모바일 데이터로 사용자 휴대폰 앱 기능 쓰는 거 알려드릴게요. 공유기를 거치지 않고 바로 컴퓨터 본체에 랜선이 꼽히는 경우에는 이번 내용이 해당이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먼저 내부 IP를 확인해야 됩니다. 윈도우에서요, 윈도우 키 누르고 R 누른 다음에 CMD라고 입력을 하고 ipconfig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IPv4라고 되어 있는 이 주소가 내부 IP 주소예요. 그래서 이제 공유기 설정 값에 들어가야 되는데, 공유기 설정 값에 들어가는 방법은 공유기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보통 제일 많이 쓰는 ipTIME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인터넷에서 주소를 192.168.0.1이라고 치면요, 이름과 암호를 치라고 되어 있는데 ipTIME은 기본적으로 이름하고 암호가 전부 다 admin이거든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고 관리 도구에 들어가면 옆에 고급 설정에 NAT 라우터 관리, 그리고 고급 NAT 설정이 있어요. 이 DMZ를 체크를 하고요, 여기에 방금 확인했던 IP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적용 버튼을 누르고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스마트폰하고 이 노트북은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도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돼요. 물론 사용자 휴대폰 앱에서 여기 윈도우와 연결 이게 켜져 있어야 되고, 길게 눌렀을 때 이 모바일 데이터 사용도 켜져 있어야 돼요. 이 방금 설정한 DMZ 설정이 뭐냐면요, 외부에서 공유기를 통해서 내부망으로 들어올 때 모든 포트를 개방하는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보통 기업용 PC나 서버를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못할 설정이긴 합니다. 모든 포트를 열게 되면 어쨌든 보안에 취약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DMZ 설정을 하실 거라면 보안을 위해서 윈도우 방화벽하고 백신, 바탕화면 비밀번호는 반드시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모든 포트를 여는 게 아니라 특정 포트만 이렇게 열어주면 조금 더 보안에 안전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을 port forwarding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일부 포트만 여는 port forwarding 기능을 설명드린 게 아니라 모든 포트를 여는 DMZ 기능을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용자 휴대폰 앱이 어떤 포트를 사용하는지 정확하게 공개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port forwarding에서 특정 포트를 열 때 어떤 포트를 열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알아보려고 마이크로소프트 담당자 5명이랑 막 돌아가면서 통화도 해봤고, 이게 사용자 휴대폰의 port forwarding이나 DMZ나 이런 내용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로 어떤 문서를 뒤져봐도 저는 관련된 문서를 하나도 찾지 못했거든요. 이 노트북에서도요, 특정 명령어를 입력하면 접속되는 프로그램의 포트를 확인할 수 있기도 한데 그게 계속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나 port forwarding에 어떤 포트를 개방하면 이게 해결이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정보를 주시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특정 공유기에서는 이렇게 port forwarding이나 DMZ를 하지 않고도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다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엔지니어가 직접 자기가 해봤는데 자기 집에선 된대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이 설정을 해야 된다는 아닌 것 같고, 안 됐을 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아시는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분들의 의견 기다립니다. 저도 궁금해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